야, 이거 누구 이거? 할매 또 아직 안 왔네. 할매 며칠째 집구직 나갔노?
아이고. 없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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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어.
밥도 못 먹다, 이 새끼 이거. 저 봐라. 어제 생선 줬는 거 봐요. 생선 한 개도 안 먹네. 어제 생선 줬는 거 한 개도 안 먹잖아, 봐라. 임마 이거는 육고기밖에 안 먹는다니까. 이 새끼는 육고기밖에 안 먹어. 자, 이 사람 달라 해라, 저. 사료는 누가 줬네?
바로 물 물어갖고 안 먹는다.
그게 물 뿌려보면 또 안 먹어. 임마는 입에 억수로 까다롭다. 자, 삼겹살이나 먹으라 했잖아. 에? 됐다. 고기 너무 많이 먹으면 또 설사한다니. 아이고, 요 봐라. 요, 내, 내, 어제 요거, 저, 간식 준 거 요거 그대로 있네요.
없다, 가라, 없다, 없다.
그래서, 아, 집에, 요구르트야. 물 물어자. 요구르트 물 물어. 일단 물, 아니,
물려 있는데, 물려 있는데 물 먹나 물 안 먹지.
그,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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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다, 임마. 여기 말아, 여기, 여기. 자.
여, 요구르트, 요구르트 이리 와. 이리 와.
저 가라.
물 먹어. 물. 물은 안 먹네. 야, 물 먹어라. 물. 물 먹어라. 새끼 물을 안 먹네. 물은 많이 먹는 거. 비야, 비, 빗물 먹나. 야, 고기 이 새끼야. 그, 임마, 내가 임마 가온 거야.
안 먹고, 니 중금한테 감사하다 해야지, 임마.
이 새끼야, 내가 한 점 덜 묻는데. 응? 내가 아니, 그래도 싱싱, 싱싱하네. 내 집에 간식 갖다 줄게. 이마 이래가, 이래 먹으면 안 된다. 야! 이 꼬랑댕이 이 새끼 올리는 거야. 꼬랑댕이, 꼬랑댕이.